자, 오늘은요, 여기 있는 지금 제 오픈시의 이 엔에프티를 보실 수가 있는데, 이 엔에프티를 자세히 보시면 이 눈이 굉장히 독특하죠. 아, 나이트클럽의 어, 그 light ball 뭐, 뭐 그런 것처럼 예, 반짝이고 빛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안에서 얘네들이 막 돕니다. 이, 이 바깥의 안구가 이 굴절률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조금 더 기이하고 또 매우 재미있게 보이죠. 다른 NFT, 어, 요건 좀 rare item이라고 하는데 다른 엔에프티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요, 조금 더 긴 엔에프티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안에 있는 안구에 여러 개의 형태, 총이라든지 혹은 볼이라든지 혹은 이렇게 유에프오 어, 형태를 이렇게 우리가 교체를 언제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마야로 어, 맞습니다. 지금 보시면 요런 형태의 어, 파일입니다. 자, 자세히 보시면 이게 지금 안구고요. 이 안구 쪽에 이렇게 네, 볼이 있습니다. 볼이 있고요. 얘네들은 마야의 mesh 기능을 이용을 한 겁니다. 보시면 요게 지금 네, 이 요 메, mesh 파일인데요. 여러분들이 이 mesh 파일을 여기서 찾지 못하신다면 mesh 파일은 mesh는 애니메이션에 있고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을 찾지 못하신다면 자, 윈도우의 Settings and Preferences Plugin Manager에 가시면 네, 여기에 쭉 내려보면 mesh가 따로 있습니다. 네, mesh가 여기 있죠. 네, mesh가 이렇게 있기, 있기 때문에 이 친구를 로딩을 해주시면 돼요. 만약에 없다면. 근데 아마 대부분 다 기본적으로는 로딩이 돼 있는 상태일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mesh를 이용해서 작업을 했고요. 재생을 해보면 네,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뺑글뺑글 돕니다. 그러면 왜 저렇게 어, 굴절돼 보이느냐? 이런 식으로 좀, 좀 이상하게 굴절돼 보이죠. 이거는 지금 안구 자체에 굴절률이 있기 때문입니다. 여기 지금 보시면 아이오알이 일 점 오라고 하죠. 이 아이오알, 아이오알은 Index of Reflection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각각의 물질마다 조금씩 다른 아이오알을 갖고 있는데요. 예를 들면 뭐 다이아몬드라든지 glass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다른 설정을 갖고 있고요. 저는 적당하게 일 점 오 정도로 세팅을 해서 네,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자, 요 mesh는 우리가 이 모션 그래픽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굉장히 재미있는 효과들을 어, 많이 여러분들이 어, 얻, 얻어낼 수가 있고요. 제 NFT 프로젝트에서도 보시면 뒤에 있는 이런 그 배경도 전부 다 mesh로 작업을 했고요. 그 외에 많은 것들도 어, mesh를 응용을 해서 네, 진행을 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아, 만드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죠. 자, 우선 mesh가 네, mesh 메뉴가 활성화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시고요. 먼저 Create에 가서 NURBS에서 서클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. NURBS curve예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요 NURBS curve를 따라서 돌 수 있는 공을 좀 만들어 주겠습니다. 적당히 좀 키우죠, 스케일은. 자, Create의 polygon에 sphere를 하나 네, 만들어 주죠.
자, 요 친구를 이제는 어, mesh 노드를 적용을 시켜야 합니다. 자, 여기에 mesh에 Create Mesh Network를 저, 어, 적용을 해주죠. 우선은 이 친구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Create Mesh Network, 네, 이렇게 적용을 해줬습니다. 자, 그러면 네, 요 mesh 노드가 생겼고요. 이 mesh에 어, mesh 노드를 클릭을 해보면 다양한 설정들이 있습니다. 네, 어, 여러 가지 설정들이 있는데 이런 내용들은 지금 전부 여기 이 제가 지금 이 상황에서 서, 모든 걸 설명드리긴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이런 mesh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제 ANIVFX 점 케이알 사이트에 어, 마야 이남국의 모션 그래픽 강좌가 있습니다. 이 모션 그래픽 강좌는 대부분 이 mesh에 대한 연계된, mesh와 연계된 마야의 기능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많은 것들이 담겨 있고요. 꼼꼼하게 모든 가-, 내용들을 잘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, 여러분들이 이 모션 그래픽을 이나 혹은 이런 효과들을 만들어낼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mesh를 만들었고요. mesh 네트워크를. 그 다음에 이 mesh 네트워크에 자세히 보시면 여기 커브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커브. 커브를 눌러서 add curve 노드를 작동을 시켜보죠. 그러면 자동으로 여기 이 mesh 이 커브 attribute가 발생이 되고요. 이 attribute에 보면 여기 NURBS curve라고 이렇게 표, 어, 돼 있죠. 자, 가운데 마우스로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이 attribute가 사라지기 때문에 가운데 마우스로 이 친구를 잡아서 우리가 만들었던 NURBS curve를 잡아서 여기다 이렇게 올려줍니다. 자, 그러면 재생이 되는데요. 저는 지금 네, 보시면 이렇게 재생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플레이 해보면 이렇게 돌죠. 근데 이건 제가 원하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한 가지, 만약에 너무 빠르게 작동된다면, 만약에 여러분들이 play every frame free로 놓고 진행을 한다면 굉장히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예, real time으로 조정을 해주시고요. 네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일관되게 작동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어, 한 가지 더를 좀 추가를 하고 싶습니다. 여기 그 mesh에 가서, mesh에 가서 자, 여기 보시면 우리 여기 보시면 우선 요거 하기 전에 예, 얘네들의 distribute를 좀 바꿔주죠. Distribute를 linear에서 뭐 radial로 이렇게 해도 되고요. 혹은 저는 grid로 하겠습니다. 우리 제가 했던 그 NFT 프로젝트에서는 이 친구를 grid로 우리가 제가 사용을 했었어요. 자, 그래서 grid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. 그 다음에 뭐 grid는 더 많이 만들어줘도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네, 무리를 지어서 이제 움직이죠. 아까보다 훨씬 낫네요. 자, 혼자 혼자 움직이는 거, 길게 움직이는 것보다 훨씬 보기 좋죠. 자, 그 다음에 어, 이 친구들은 넓게 퍼져서 작동을 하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스텝이라는 걸 있는데요. 스텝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 친구들이 이제는 조금 더 랜덤하게 넓게 퍼져서 작동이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랜덤하게 보이진 않죠.
자, 애니메이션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애니메-, 애니메이션 스피드는 조금 더 줄여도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자, 그 다음에 이 하나만 더 추가를 해보죠. mesh에서 지금 시그널이 있는데요. 이 시그널을 추가를 해주시면 얘가 자동으로 아, 랜덤하게 요동을 칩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 저기 <clears throat> mesh에 어, mesh editor에서 여기 커브를 살짝 좀 꺼보면요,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시그널이 어떤 역, 역, 역할을 하고 있는지 울렁울렁거리게 만들어주죠. 이런 역할을 해주는 거죠. 자, 다시 켜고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진행을 해보면 네, 이 친구들이 이제는 울렁울렁 거리면서 네, 어, 작동을 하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mesh에 대해서 mesh 네트워크로 어떻게 제 NFT 작품의 효과를 만들었는지 어, mesh 자체만 얘기를 해봤고요. 계속 이어서 시리즈로 lighting이라든지 혹은 어, shading까지도 계속 얘기를 어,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업데이트되는 비디오에서 이런 얘기들 더 진행을 해보죠.